전북 군산 시민들의 끼와 재능을 뽐내는 축제의 한마당이 펼쳐집니다. 제7회 군산시 생활문화예술동호회 페스티벌이 오는 24일부터 25일까지 은파호수공원 물빛다리 광장에서 개최됩니다. 군산 지역 53개 동호회 600여 명의 생활문화예술 동호인들이 뮤지컬과 난타, 무용 등 다채로운 무대를 시민들에게 선보일 예정입니다.
네, 저희 생활문화예술동호회 페스티벌은 지금 7회차를 맞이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아마추어 생활문화 동호인들이 같이 협력해서 1년 동안 연습하고 갈고 닦은 기량들을 우리 시민들에게 보여주고 또 동호회 간에 서로 협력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는 그런 축제장으로 준비하였습니다. 또 공연뿐만 아니라 체험, 또 야외 전시까지도 같이 하고 있어서 시민들에게 아주 좋은 그냥 볼거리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.
한편 군산시 생활문화예술동호회는 다음 달 서울에서 열리는 전국 생활문화축제에서 개막 퍼포먼스를 맡게 되었습니다. 생활 속에서 문화예술을 즐기는 군산 시민들의 모습을 전국에 선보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케이랜뉴스 김경모입니다.